전라도 광주 4시간 반 달려가서 4시간 반 만에 그 월광교회라는 이렇게 커요. 그냥 광주는 교회 큰 교회들이 엄청 많습니다. 전라도가 기독교의 성지라 할 정도로 기독교인들이 엄청 많고요. 또 한 300명 모인다 그랬는데 한 500여 명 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전대 열기도 엄청났고 정말 우리나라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정말 온전히 하나님 있는 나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만 소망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어요. 세상에 소망이 없습니다. 다른 종교 소망이 없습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프랑스의 그 실존 철학자 사르트라고 있습니다. 저도 그분의 책을 너무나 어려워요. 이 철학자 글은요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읽어야 돼요. 읽어야 돼요. 그래야 사람의 생각이 깊어져요. 우리가 사람의 생각을 딱 대화해보면 알잖아요. 아, 저 사람은 생각이 짧은 사람이구나. 생각이 깊은 사람이구나. 그것을 우리는 금방 알아요. 사람을 만나면 몇 마디 대화해보면, 그래서 이 사람은 그냥 먹는 문제나 얘기해야 될 사람이구나. 그러면 그냥 그 먹는 문제나 그냥 얘기해 주다가 그냥 끝나는 것이죠. 그러나 이 사람과는 깊은 대화가 가능하구나 그러면 깊은 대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책을 읽으라고 강조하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도 건국사를 읽다가 내려왔습니다만, 또 성경은 기본적으로 또 오늘 누가복음을 읽었습니다만, 책을 끊임없이 보는 이유가 그거예요. 알아야 되거든요. 알아야 돼요. 역사를 알아야 되거든요. 한국 건국사, 이것을 봐야 우리나라가 해방되는 과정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처럼 실존 철학자 이 사르트르는 인간의 절망적인 상황을 No exit라고 말했어요. No exit, 즉 탈출구가 없다라는 거예요. 탈출구가 없다. 인간이 길을 잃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탈출구가 없다는 것은 인간의 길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세상 그 학자가 말하는 것이고요. 성경에서는 길이 있어요, 없어요?
길이 있잖아요. 누가 길이죠? 예수님이 길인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관점과 다른 거예요. 세상은 절망하면 길이 없다래요. 근데 기독교는 성경 속에서 길이 있다고 말합니다. 길이 있어요. 오직 그 한 길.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근데 예수만이 길이라고 말하는 것도 누차 얘기하지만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그걸 말하면 위법이 돼요. 왜 예수만이 길이냐? 석가모니도 길이다. 마호메트도 길이다. 왜 차별하냐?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것이지 우리가 사람을 차별하기 위해서 반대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진리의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라고 말하는데 우리나라가 법을 제정하면 성경이 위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을 출판도 못하게 누가 법에 걸 수가 있어요. 성경은 불온서적이다. 왜냐하면 차별을 하는 성경이니까 이 시대에 맞지 않으니까 성경 출판하지 말아달라고 누가 법원에다 고발하면 이게 또 판결을 내려야 돼요. 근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가 예를 들어서 아주 그냥 우상을 섬기는 자가 성경을 싫어하고 기독교를 싫어하면 그 사람 판사가 어떻게 내리겠어요? 요즘 판사가 판결 제멋대로 내리잖아요. 그러니까는 판사가 판결을 제멋대로 내려, 자기가 보니까 성경은 위법이야 지금 시대에. 그러니까 성경을 인쇄하지 말어 하라고 법원 판결 내리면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나라가 돌아가는 것들을요 하나하나 잘 봐야 돼요. 법이 제정되는 것들을 하나하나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길, 그것은 진리의 길, 진리의 길이 곧 예수님의 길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서 아무리 부자로 살고 행복하게 산다 할지라도 구원의 길을 가지 않으면 그는 그것이 다 소용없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했던 사람이 누구죠? 부자와 나사로 중에 부자잖아요. 그는 세상에서 부자로 살았어요. 행복하게 살았어요. 근데 구원의 길을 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는 지옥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았어요. 근데 나사로는 부자로 살지 못했어요. 그는 행복하게 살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구원의 길을 갔어요. 그랬더니 그는 천국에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누가 행복한 사람이요? 나사로가 행복한 사람이지. 지금은 이렇게 딱 얘기하지만 그러면서도 또 딴 데 이렇게 가다 보면 엄청난 부자 보면 부잣집에 한번 누가 초청을 받아서 갔어. 그럼 와, 대단하다. 뭐 그냥 뭐 부엌서부터 뭉저시부터 뭐 대단하다. 그래서 부러워 안 부러워?
또 나도 모르게 부럽잖아. 나도 모르게 부럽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도 나도 역시 세상 사람 부럽지 않네. 옛날에 그 복음성가예요. 저 기도원에서 많이 불렀던 찬양인데 그거 혹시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그 세 분, 네 분, 다섯 분 그래도 있잖아요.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도 나도 역시 세상 사람 부럽지 않네. 요번에 그 어제 가서 전도해 전도해 그걸 딱 먼저 <laughs> 들었어요. 동명이 권사님 교구가 또 제일 또 열심히 하고 잘하잖아요. 그거 그냥 전도해 전도해. 그래서 저 노래가 무엇인지 아느냐 그랬더니 모르더라고요. 와, 참 전라도 사람들은 신실해. 세상 노래 몰라. 와, 그냥 그래서 제가 알려줬어요. 이게 한 잔, 저도 몰랐었는데 한 잔에 한 잔에. 그러면 한 잔이면 커피 한 잔이야? 아니면 사이다 한 잔이야? 콜라 한 잔이야? 소주 한 잔이야? 세상 노래는 소주 한 잔 아니에요. 한 잔에 한 잔, 소주 한 잔에. 근데 그 노래를 그냥 찬양 노래로 다 바꿔버렸어. 우리는 그런 게 중요한 거야. 세상 것도 하나님의 것으로 바꾸는 거야. 고쳐서 부르는 거야. 고쳐서. 그래서 아주 그냥 참으로 좋았었는데 우리는 바로 그겁니다. 세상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변화시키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켜야 돼요. 세상을 변화시켜야 돼요. 지금 우리나라 어지럽고 막 이렇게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세상의 등불이 돼가지고 세상을 밝혀야 돼요. 세상이 밝아야 옳고 그름이 보여요. 세상이 어두우면 안 보여. 그래서 세상이 밝아야 돼. 밝으려면 우리가 빛과 소금이 돼야 되는 거예요. 빛이 돼서 우리가 여기 최소한도 우리는 여기서, 또 인제는 인제 교회들이, 또 원통은 원통 교인들이, 또 양평은 양평 교인들이 그 지역사회를 밝히면, 온 우리나라 전국 곳곳의 교회들이 빛을 밝히면 어두운 세상이 밝은 세상이 돼요. 그래야만이 분별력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것을 다 놓쳐도 한 가지만은 놓치면 안 돼요. 그게 바로 뭐죠? 구원의 길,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천국 가는 길은 처음 가는 길이기 때문에 천국의 내비가 어떤 뭐죠? 예수님이 천국의 내비입니다.
저도 어제도 그 광주 월광교회 생전 처음 가보는 교회니까 그래서 이제 쳤어요. 치니까 뭐 그냥 그 친대로 가면 되잖아. 친대로. 내가 뭐 광주도 잘 몰라. 워낙 크기 때문에. 근데 잘 모르는데 내비만 믿고 갔어. 내비만 믿고. 내비만 믿고 갔더니 주차장에 딱 오는 거야. 주차장도 뭐 그냥 이게 남산 초등학교만 해. 엄청 커요. 학교도 있어. 교회 앞에다 기독학교도, 월광 기독학교도 세우고 참 대단한 교회도 있구나 하면서 이제 갔었는데 내비만 따라가면 돼. 인생의 내비는 예수님이야. 인생의 내비는 예수님이야. 그래서 예수님만 따라간다는 것이 뭐죠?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됐잖아요. 그래서 말씀으로 오셨다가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셨어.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하는 것은 예수님의 육체를 따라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따라가면 어딜 가요? 천국에 간다라는 것입니다. 손해볼 거 없습니다. 엉뚱한 사람 따라가지 말고, 우상 따라가지 말고, 이단의 사람들 따라가지 말고 오직 예수님만 따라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나라가 여러 가지로 어지러운 가운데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꼭 사람들은 자기의 좋아하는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되길 바라고 저렇게 되길 바라는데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나라를 맡깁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하다 돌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시고 날씨가 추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전에 달려나왔사오니 저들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며 위로하시고 소망을 더하시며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강팍합니다. 팍팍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만 바라보며 승리하는 저를 되게 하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참으로 세상은 심히 어지러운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어둠 속에 빠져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한국 교회가, 우리 교회가 빛과 소금이 되어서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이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로, 예수님의 길로 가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참으로 저들의 가정가정마다, 직장마다, 사업마다, 건강마다 지켜주시고 축복하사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